안녕하세요. 두부든 부엉입니다. 오늘은 아트박스에서 구매한 것들 하울입니다. 예! 먼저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아트박스에서 제가 또 이것저것 구매를 했고 제가 스토어를 운영하기 때문에 필요한 것들 구매했고 랜덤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 쭈르륵 보시면 요거 짠! 요거 비닐이고요. 이렇게 봉투예요. 제가 지금 두부든 부엉이 스마트 스토어나 전장에서 구매하는 고객님들에게 제 소장 스티커랑 엽서랑 문구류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갖고 싶은 거 있으시면 인형 꼭꼭 구매를 하셔서 제 스티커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거기에 넣을 비닐을 구입을 했습니다. 원래 다이소 거를 이용을 했는데 아트박스에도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엉금이 투명창이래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엽죠. 그래서 요거를 원래는 더 대량으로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일단은 한번 이렇게 소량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열두 개에 이천삼백 원이고 너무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가 있어서 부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 부착하는 비닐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찾아서 일부러 구매를 했고 요건 좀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건 같은 사이즈인데 디자인이 다른 토끼 아이예요. 얘도 너무 귀엽죠? 얘도 래빗 투명창에서 이천삼백 원이에요. 이렇게 귀염귀염한 토끼도 구매했습니다. 요 비닐도 너무 이뻐가지고 탐이 나는 거예요. <laughs> 이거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 건데 이렇게 두 개 구매했고 저도 이제 두부든부엉이 캐릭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건 좀 작은 거 핑크베어 접착이고 이건 천육백 원입니다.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건 대신 열 개 들었고 이렇게 비닐로 붙일 수 있는 아이고 핑크 색깔로 선으로 된 것도 진짜 간단한데 너무 귀엽죠? 이걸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세 개는 제 법카로 <laughs> 사업자 카드로 구매를 한 아이고 그 다음에는 짠! 요건 제 개인 카드로 사적인 구매템입니다. 짠! 요건 갈라파고스 탁상 달력. 예! 요거 아트박스 캐릭터 모두 아시나요 여러분? 많이 모르시겠죠? 요건 칠천팔백 원이었고 내년 달력입니다. 요걸 인터넷으로 구매하고 싶었는데 품이라고 아트박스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프라인 매장 가서 구매를 했고 요런 내년 달력입니다. 요번 아트박스가 아트박스 공식 캐릭터로 달력을 냈어요. 원래 작년이랑 재작년에는 안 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트박스 디자이너분이 그리신 달력을 구매하거나 구매하지 않았는데 요번에 이렇게 웬일로 갈라파고스 프렌드로 공식 캐릭터로 달력을 내줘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바로 샀고요. 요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앞에 표지가 있고 짠! 요번에는 일월 말에 설날이군요. 이렇게 있고 뒤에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여워. 야, 이렇게 조스랑 이렇게 갈라파고스 아트박스 캐릭터 친구들이 이렇게 일러스트로 있는 달력입니다. 너무 귀엽죠? 짠! 아, 이렇게 책에 <laughs> 묻혀 자고 있는 뿅아리도 귀엽고, 아, 어또가 나왔네요. 핫도그 먹는 어또고. 제 최애는 어또입니다. 요 수달. 수달이고, 이렇게 조스. 다 이름이 있었는데 다 까먹었어요. 자막에 써둘게요. 얘도 이름이 있었는데 하도 <laughs> 열일을 안 해가지고 얘네들이 굿즈를 진짜 잘 안 내거든요. 그때 그 피규어 보셨죠? 그때 바다표범 그 피규어도 아트박스 마스코트거든요. 걔 이름도 겨우 기억이 가물가물하고 이것도 또 있고 이렇게 아 할로윈! 이렇게 있는 달력입니다. 또 너무 귀엽죠? 짠! 마지막까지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있고 앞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달력으로 되어 있는 너무너무 귀여운 달력을 어 이거 할로윈 내년 달력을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엔 랜깡 도둥 너무너무 기다렸습니다. 진짜 이 영상을 찍기 위해 기다렸고 정말 얼른 얼른 까고 싶어가지고 구매하고서도 정말 까자 까자 하는 거 진짜 참고 집에 갖고 왔거든요. 이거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스누피 랜덤 마그넷 <laughs> 또 샀어요. 이거 천 원이고 도라에몽도 살까 하다가 스누피 그 부 아시죠? 할로윈. 그거를 진짜 잊을 수가 없어서 또 구매를 했습니다. 과연 뭐 나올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그 다음 이거 산리오 요거는 블럭 컬렉션이래요. 스탬프고 이렇게 여덟 개랑 이렇게 여섯 개 그래서 총 열네 개 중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의 당연히 위시는 배추, 턱샘, 캐로피, 그 다음에 폼프 두 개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이거 먼저 까도록 할게요. 요거는 세 개가 있었어요. 근데 그중 이제 하나로 갖고 온 건데 열어볼게요. 제발 위시. 하나, 둘, 셋! 어, 아, 교동. 아, 실패. 이렇게 띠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찍으면 이 스탬프가 나오는 거예요. 또 귀엽죠? 이렇게 저는 교동을 뽑았으니 노파는 교동이가 나오겠네요. 아, 교동이 오랜만에 나왔네요. 아, 그래도 마멜이나 키티보다 난 것 같아요. <laughs> 그 해피단부이 아이가 나왔으니. 어, 이것도 너무 귀여워. 레어 폼프랑 턱샘도 귀엽고 캐로피랑 배추 너무 귀여워. 이거는 하나에 삼천오백 원이었는데 다시 가면 또 <laughs> 레파토리죠. 다시 가면 구입을 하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교동이를 사랑하는 비타 언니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뜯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된 교동이었습니다. 이렇게 블럭 모양이네요. 그래서 요것처럼 이렇게 쌓을 수 있는 아이네요. 어, 나머지 두 개도 쓸어오고 싶네요. 아무도 안 샀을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있는 교동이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제 스누피가 부가 나오려고 지금 이렇게 교동이가 나와준 거겠죠? 뜯어볼게요. <laughs> 제발. 제발 할로윈 부 나와라. 어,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떨려. 하나, 둘, 셋. 아, 어, 이거 저 있는 건데. 그쵸? I need my space. 아. 이 맛없는 별사탕 있고. 아, 또 실패를 했네요. 아니, 근데 이 열두 개 중에 다른 거 안 나온 거 좀 나오지. 어떻게 또 똑같은 게 나왔네요. 아, 이거 두 개 사러 갈 때 같이 또 <laughs> 사올게요.
아, 너무 싫어. 근데 이게 진짜 많이 있더라고요. 그 스누피 꽉에 엄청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 잡아온 거거든요. 와, 나 어떻게 똑같은 게 또 나올 수 있지. 이렇게 또 중복이 나왔습니다. 불을 뽑는 그날까지 저의 도전은 끝나지 않, <laughs> 끝나지 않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아트박스에서 구매한 하울 모두 소개시켜드렸고요. 흑, 랜덤 모두 실패했지만 <laughs> 다음엔 꼭 금손이 되어 원하는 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쉬운 결과네요. 흑흑흑. 어제 미리 깠으면 정말 울었을 듯. <laughs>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